힐링 오아시스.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다시 태어나는 것이란 나를 지명하여 부르신 예수님과 둘만의 친분을 가질 수 있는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둘만의 시간을 보낸 사람만이 그 시간의 가치를 알 수 있으며 그 시간을 보낸 사람들은 믿음의 성숙함의 단계가 무엇인지 압니다. 세상의 어떠한 것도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고 오직 예수님 품에서만 진정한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공허하고 불안정한 삶에서 풍요로움이 넘치는 삶으로 바꾸기 원한다면 나를 지명하여 부르신 예수님 안에 거하세요. 예수님의 품은 영원한 우리의 안식처입니다. 그분이 부르시는 부드러운 음성에 응답하시면서 예수님과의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세요. 가장 높으신 분의 그늘 아래 사는 자는 전능하신 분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하나님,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듣습니다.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는 주님 것이므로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은혜 안에 거하겠습니다. 아멘.